다음은 31번부터 34번에 해당하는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빈칸이 들어가 있는 문장들을 볼 필요도 물론 중요하고 선택지들이 어떤 게 있는지 미리 파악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선택지들을 먼저 보면은 close cooperation, 가까운 협동, previous experience, 과거의 경험, survival instinct, 생존 본능, modern technology, 현대 기술, parental advice, 어른의 조언. 그러면은 여기에 중에서 어떤 게 빈칸에 들어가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everyday life, we use blank to predict where we should pay attention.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어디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지를 예측하기 위해서 이 네모난 거, 빈칸을 사용을 합니다. Different environments create different expectations. 다양한 환경, 다른 환경은 서로 다른 기대를 만들어낸다. This was profoundly illustrated by the scientist Jared Diamond in his book Guns, Germs, and Steel. 네, 이거는 과학자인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저서인 총균쇠라고 하는 책에서 심오하게 설명된 바가 있습니다. He describes an adventure wandering through the New Guinea jungle with native New Guineans. 네. 그는 뉴기니 원주민들이랑 함께 그 뉴기니에 있는 정글을 탐험한 경험을 묘사를 합니다. He relates that these natives tend to perform poorly at tasks Westerners have been trained to do since childhood. 그는 이 원주민들이 서구인들이 어린 시절 때부터 훈련을 해온 작업을 잘 수행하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But they are hardly stupid. 네, 하지만 그들은 결코 어리석지 않다. 여기에서 말을 하고 있는 이 they라고 하는 사람들은 New Guineans를 지칭을 하고 하는 것이겠죠? They can detect the most subtle changes in the jungle, good for following the tracks of a predator or for finding the way back home. 그들은 정글에서 가장 미묘한 이런 변화들을 감지할 수 있고 이는 포식자의 흔적을 추적하거나 아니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는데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They know which insects to leave alone, know where food exists, can build and tear down shelters with ease. 네, 그들 뉴기니의 사람들은 이 어떤 곤충을 건드리지 않아야 하는지 알고 어디에 음식이 있는지도 알고 쉽게 쉼터를 만들고 또 동시에 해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원주민들의 이 생존 기술을 잘 설명을 하고 있죠. Diamond, who had never spent time in such places, has no ability to pay attention to these things. 이러한 환경에서 시간을 보내본 적이 없는 다이아몬드는 이러한 것들에 주의를 기울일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경에 대한 경험이 없으면 주의를 기울이는 방식이 다를 수 있다라는 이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죠. Were he to be tested on such tasks, he also would perform poorly. 네, 그가 이러한 작업을 테스트 받는다면은 역시 좋지 않은 성과를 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어떤 특정 경험이 있어야만 어떤 환경에서 우리가 무엇을 집중을 해야 되는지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아까 봤던 선지들 중에서 과거의 경험, 네, 과거의 경험이 있어야 우리가 어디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거를 잘 설명을 할 수 있는 빈칸 채우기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